수색 섬멸.
현재 하고 있는 판은 폭탄전입니다. 공격과 수비를 번갈아가며 진행하고 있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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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Oh my fucking god!
<laughs>
Oh! Holy shit! Holy shit! Oh my fucking god!
To that, to that, to that fucking sniper at the start of the round, my fucking hat's off to you, man.
哎，我请问这家。
Oh my god! Oh, triple collat! And then two more. I cannot fucking believe I did that. <laughs> Oh! I did it again! I did it again!
아, 반기 웃기네요.
Holy shit! I did it two games in a row!
팀원 한 명이 혼자서 kill을 싹쓸이 하는군요. 저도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저도 한번 멋있게 잡아보... 에라이. 방금 판에서 kill을 못했으니 이번 판은 전판복만큼 많이 해보도록 하죠. 하지만 죽는 건 상대가 아니라 저더군요. 오늘따라 왜 이리 게임이 안 되나 했더니 마우스에 건전지를 빼두고 게임을 했군요.
Huh?
서둘러 끼워주고 다시 빡겜 들어가보죠.
열심히 킬을 쓸어 모았지만 패배했습니다. 사십팔 킬이군요. 열두 명 중에서 제일 많이 했는데 정말 아쉽습니다. 아니 이런 굴욕이 어디서 쏘았나 했는데 꼭대기에서 존버하던 똥싸개한테 당했습니다. 이 지옥을 갚기 위해 다음번은 꼭 이겨야겠군요. 이번 인트로에는 제가 차를 몰고 등장하는군요. 역시 저는 섹시 드라이버인가 봅니다. 처음 보는 맵이군요. 상당히 넓습니다.
팀 데스매치.
오, 무빙 무빙.
교전 중.
아니 이런 개뽀록이 이걸 맞아주는군요.
적 처치 완료.
몇 분 정도 플레이하다 보니 이 맵은 저와 맞지 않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장거리 교전과 자연과 어우러진 적의 식별은 저에게 최대의 약점이거든요. 그래서 큰 저택을 찾아 들어왔습니다.
목표 처리. 공격이 심하다. 공격받고 있다.
역시 저에게는 씨큐비의 피가 흐르는 것 같군요.
장전.
이쪽으로 적들이 올라올 때가 많으니 장풍 머신으로 길을 막아버리죠.
가라 장풍.
수류탄.
가라 물파리.
드론도 한번 날려주고 계속 집 수비를 해볼까요?
적 처치 완료.
어느새 일 킬만 더하면 저거나 소환이 가능해지는군요. 신중하게 한 놈 더 죽여볼까요?
절반이 넘었다. 마무리. 적이 앞서고 있다.
드디어 택티캣 인생 첫 저거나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더 이상 저번처럼 쫓기는 신세가 아닌 쫓는 신세가 되겠군요. 저거나 소환은 공중보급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밖으로 나와주죠.
탄창 교체.
저거넛을 소환할 때는 지금처럼 제일 구석지고 안전한 곳에서 해야 합니다. 안 그럼 먹기 전 죽어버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빼앗길 수도 있죠. 말이 끝나기 무섭게 한 놈이 달려오는군요. 어림도 없지. 빠르게 먹어줍시다.
Shotgun!
방패뿐이 아니라 샷건도 주는군요. 화력과 몸빵 짱짱맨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럼 다시 들어가서 사냥을 해볼까요?
아군이 앞서고 있다.
후방 맡겨둬.
시간이 지나도 적들이 안 들어오길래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큰 실수였군요. 장거리 저일 때는 저거넛을 괴롭힘 당하기 딱 좋은 샌드백에 불과하지죠. 방패 천천히 접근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뽕을 못 뽑은 것 같아 아쉽군요. 다음부터는 근접전만 할 수 있도록 집에 박혀 있어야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임무 실패다. 또 졌어!
연속으로 지는 중이라 기분이 좋진 않군요. 마지막 판은 어떻게든 이겨야겠습니다. 죽는 모습은 이제 그만 보고 싶으니 바로 비트 깔아버리죠.
모든 위협을 제거해. 주저하지 마라.
탄창 교체. 내가 어머 수류탄.
어어어?
수류탄.
안돼, 내가 복수해줄게.
위험했어. 탄창 교체.
무기가 궁금해서 교체해봤는데 그러지 말았어야 했죠.
어이, 이거 탄속 왜 이렇게 느려?
수류탄 간다.
또 건너시 사용 가능해졌군요. 바로 가볼까요? 적이 다가올 수도 있으니 장풍이를 깔아주죠. 에이, 장풍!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가변이 파괴됐다.
전방의 목표 발견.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방패 떼찌떼찌로 마무리 지으며 드디어 승리했군요. 이제 발 뻗고 잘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던 워페어 쓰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처음 해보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아주 싱싱하고 맛있는 게임인 것 같더군요. 캠페인 모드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출시한 뒤에는 스토리 모드로 또 찾아뵙죠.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택티캣이었습니다.